먼저 오늘 그 이 자리에 참석하신 의원님들부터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조국혁신당 황운하 원내대표 오셨습니다. 정춘생 원내수석 부대표 오셨습니다. 강경숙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김재원 의원님도 참석하셨습니다. 김준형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백선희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서왕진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이해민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차규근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저는 국회의원 박은정입니다. 아, 내란대행 한덕수가 도망대행 타이틀마저 거머쥐게 생겼습니다. 국정과 국민을 내팽개친 내란 정권의 이인자다운 행보입니다. 한덕수가 대권 행보에 불을 지피던 지난 십오일 개인 식당에 사비로 뜬금 기부를 했다는 소식이 언론에 보도되었습니다. 출마 예정자의 기부 행위를 금지하는 공직선거법 백십삼 조 위반입니다. 오늘 조국혁신당은 공직선거법을 위반한 한덕수의 국민 기반, 기만 출마 쇼를 저지하고 고발하고자 이 자리를 마련하였습니다. 그럼 황운하 원내대표께서 기자회견문을 낭독하시겠습니다.
네, 황운하 원내대표입니다. 공직선거법 제백십삼 조 기부행위 제한 위반 의혹, 내란 대행은 대선 출마 꿈도 꾸지 마시라. 이것이 저의 마지막 공직이라고 생각합니다. 라고 공언한 총리 후보자 한덕수와 엄중한 상황에서 한치의 국정 공백도 발생하지 않도록 하겠다. 라고 윤석열 파면을 맞이했던 국민 앞에 약속했던 대통령 권한대행은 어디 갔습니까? 한덕수가 본인의 대선 출마를 위해 내란 대행 자리마저 내던지겠다고 합니다. 국가와 국민은 안중에도 없습니다. 노욕입니다. 사월 십오일 총리실 발 한덕수의 개인 기부 기사가 대대적으로 홍보되었습니다. 한덕수 권한대행이 모 식당의 사비로 식재료를 구매하여 기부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연간 기부 내역이 일만 원에 불과한 적도 있었다는 국무총리 인사청문회 당시 지적에 비춰 출마를 염두에 둔 연출용 기부로 볼 수 있는 대목입니다. 출마를 앞둔 내란 대행의 개인 치적 기획 홍보도 문제지만 이는 출마 예정자의 기부 행위를 금지하는 공직선거법 제백십삼 조에 정면으로 위배되는 위법 행위임이 틀림없습니다.
국회의 권능으로 적법하게 선출한 헌법재판관 임명 거부에 이어 국민이 선출하지도 않은 반쪽짜리 내란 대행이 대통령목 헌법재판관 후보자를 지명하겠다는 위헌적 발상으로는 부족했나 봅니다. 직무유기죄로 수사받아야 할 내란 정권의 이인자가 이제는 뻔뻔하게도 공직선거법 위반 의혹에도 내란 정권 재창출의 야욕을 드러내며 국민을 기만하고 있습니다. 절체절명의 국가적 위기 앞에서 아무리 개인 생존에만 눈이 멀어 대권까지 꿈꾸는 내란 정권의 대행이라지만 위헌 위법적 행위에 대해 국민에게 사과부터 하는 것이 한덕수 스스로가 자랑했던 오십 년 공직자의 마땅한 품격과 도리 아니겠습니까? 십이삼 비상계엄의 원죄를 물어야 할 내란 충신 한덕수의 대선 출마를 지지하는 국민은 별로 없습니다. 국민의힘도 반헌법 후보를 내세워 대선을 치르겠다는 헛된 망상에서 빠져나오기 바랍니다. 이번 대선은 주권자 국민이 위임한 권력으로 헌법과 법률을 찬탈하려 했던 독재 정권에 대한 반성과 청산이 우선되어야 합니다. 한덕수 권한대행에게 분명하게 경고합니다. 대선 출마를 꿈도 꾸지 마십시오. 조국혁신당은 내란 대행의 출마 선언과 동시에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에 대한 고발 절차를 밟을 것입니다. 기존의 직무유기 혐의와 내란 공범 혐의에 대하여 반드시 그 죄값을 묻겠다는 점도 분명히 합니다. 한덕수의 대국민 기만 행보로 이어질 대선 과정에서 내란 잔당의 준동을 염려하는 국민들이 많습니다. 민주진보 진영의 압도적 대선 승리와 내란 종식의 길에 한치의 빈틈도 허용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조국혁신당은 흔들림 없는 단일 대오로 저들의 준동을 막아내고 국민과 함께 승리하는 그날까지 혼신을 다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일일 조국혁신당 의원 일동.
이상으로 기자회견을 마치겠습니다. 한덕수가 출마를 강행한다면 조국혁신당은 한덕수를 공직선거법 위반으로 즉시 고발할 계획입니다. 추후 고발장 접수 일정도 공지될 예정이니 언론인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